하나님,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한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마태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를 만나주셨고, 그를 부르셨고, 그를 친구와 제자 삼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할 때에 성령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또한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성경 속 사람 이야기 신약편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사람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마태라고 하는 주님의 제자의 이야기를 함께 읽었는데요. 마태의 이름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원래 이게 이 사람의 이름이었느냐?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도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셨듯이 이 사람에게도 마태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의미의 이름을 예수님께서 붙여주신 겁니다. 원래 그의 이름은 레위였습니다. 그 이름으로 보건대 그는 유다지파 사람이 아니라 지금 유대인들을 주로 구성하고 있는 유다지파 사람이 아니라 아마 레위지파 계열 아니었었을까? 그의 아버지 알패오라는 이름까지 거론되건대 그의 아버지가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나 초대교회에 잘 알려진 사람이었겠구나라는 것을 짐작케 합니다. 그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세금 징수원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세금 징수원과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돈 걷어갈 때는 무섭다는 점이 비슷하다면 다른 점은 그들은 로마에게 요구되어진 것 이상으로 걷어들여서 자신들이 부당한 이득을 취하였습니다. 마치 한국에서 일제시대에 일제의 앞잡이가 되어서 동포를 괴롭혔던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같은 유대인들에게 죄인 취급을 당하였습니다. 같이 식사하지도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비난하였고 심지어 그들에게 거짓말로 속여도 그건 죄가 아니다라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따돌림을 당하는 사람들이 세리들이었습니다. 세리와 창기가 주로 성경에 같이 언급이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자기의 딸을 세리에게는 시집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홀로 살던 세리들도 상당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취할 수 있는 여자는 직업 여성이었던 것이죠.
그들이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돈 때문이죠. 쉽게 그리고 많이 돈 벌 수 있는 직업이었기에 민족을 배신하고 사람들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레위라는 사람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었듯이 그의 부모님은 그를 민족을 위한 사람으로, 신앙을 위한 사람으로 이름 붙여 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에서의 성공을 택했습니다. 부모님의 기대와 달리, 주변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자신이 부유해지는 삶을 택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마태복음 9장에서 그가 살던 곳 가버나움에서 지나가시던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가버나움은 복음서를 보건대 예수님께서 주로 사역하셨던 갈릴리 지역의 한 도시 이름입니다. 아마 그도 예수님에 대하여 들었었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찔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흔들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 같은 것이 뭐, 그분이 나를 쳐다나 보시겠어? 내가 그분한테 간다고 나를 받아나 주시겠어? 그분 옆에 가서 내가 그분의 말씀이나 들을 수 있겠어? 아마 레위는 자포자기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그가 세관에서 세금을 거두는 그곳에 앉아있을 때에 주님께서 그 앞을 지나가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레위가 일하던 그곳을 지나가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레위를 직접 보시며 나를 따르라 명령하셨습니다. 부르시고 명령하셨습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삭개오의 이야기죠. 그러나 둘은 동일 인물은 아닙니다. 레위는 저 북쪽 갈릴리 지방 가버나움에서 일했던 세리였다면 삭개오는 여리고 성에서 세관장이었던, 세리장이었던 사람입니다. 삭개오의 이야기에서도 보았듯이 마태의 이야기, 레위의 이야기에서도 예수님이 그를 부르자 기쁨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여서 저녁 식사를 대접합니다. 크게 대접해요. 그냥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을 초청해서 같이 잔치를 벌입니다. 이때 레위가 초청하는 사람이 자기 동료 세리들이었어요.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하는데 당시에 세리들을 죄인으로 불렀기 때문에 죄인 같은 세리라는 그런 번역으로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들과 즐겁게 식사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레위에게 생겨난 변화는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것의 시작점이었습니다. 뒤이어지는 마태복음 10장에서는 1절, 2절, 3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권능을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복음도 전하게 하시고 심지어 병든 자를 치료하게 하시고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맡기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이름이 나열이 되는데 거기에 이 세리 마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기도하던 이들에게 오순절에 성령 강림하실 때에 그곳에서 또한 있었습니다. 레위의 삶이 180도 바뀌게 된 거죠. 사람들에게 비난받던 그가 복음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허상을 쫓던, 돈을 쫓던 그가 생명을 쫓는, 진리를 쫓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과 조금 더 생각해 보고 싶은 점이 있어요. 우리가 읽은 성경, 신약의 첫 번째 권 이름이 뭐죠? 우리가 같은 페이지 안에 있습니까? 너무 쉽다 보니까 마태복음이잖아요. 근데 그건 우리가 지은 이름인데 왜 마태복음입니까? 마태가 적은 복음이니까 우리가 마태복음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태가 기록을 했어요. 심지어 뭐까지요? 자기 이야기까지. 자기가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까지 그 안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에 대한 증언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단들에 의하여서 왜곡되는 사태가 발생하였을 때에 사도들은 그들이 본 바를, 그들이 들은 바를, 그들이 믿는 바를, 경험한 바를 증언하듯이 기록을 남기기 시작합니다. 하고 싶다고 한 게 아니라 성령이 임하였을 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서를 보건대 결코 그냥 한자리에 앉아서 몇 자 끄적끄적 적은 글이 아니에요. 그 안에 굉장히 시스테믹하게, 그 안에 너무나도 정교하게 예수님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기록으로 마태의 기록입니다. 성령을 따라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담겨진 그 글의 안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가장 많이 분명하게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의 기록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장면과 부활하심에 대하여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늘의 왕으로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구약의 그 많은 이야기들을 약 100개에 관련된 그 인용구들을 가져다가 이분이 하나님께서 구약에 예언하셨던 그분임을 그 복음서 가운데 입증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비열하게 사람들에게 돈을 빼앗던 세관이었던 레위가요. 그가 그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또 마태복음 안에 담겨진 자신을 어떻게 표현한 줄 아세요? 세리요 죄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겸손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동료 삭개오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말해줄지라도 자신에 대해서는 굉장히 겸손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부자였는지, 예수님 만나고 얼마나 극적으로 자기가 변했는지, 자기가 얼마나 헌신했는지 기록하지 않아요. 죄인이었던 나를 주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내가 내 집에다가 주님 모시고 식사할 때에, 주님을 비난할 때에, 험담할 때에 주님이 뭐라 말씀하셨는지 알아요? 나는 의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죄인을 위하여 왔노라. 하나님은 제사보다 긍휼을 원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걸 기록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자기가 아닌 죄인을 만나러 오신 예수님을 기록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히려 죄인이었던 자신이 주님 만난 다음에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마태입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을 위하여 이기적으로 살고 있던 우리가 레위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주님이 찾아와서 만나주셨습니다. 세상 것으로 채울 수 없는 공허함에 괴로워하던 레위를 주님 만나주셨듯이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갖고 있는 우리를 주님 찾아와 만나주셨습니다. 우리를 만나주셨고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이라는 것은 마태만이 아닌 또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께서 마태를 부르시고 만나셨을 때 마태는 돈이라고 하는 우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허상이라는 것을, 이것이 그의 삶을 피폐했다는 것을, 이것이 결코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그는 확신하게 되었고 또한 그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공허한 삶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감사로 기쁨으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헛된 것을 쫓던 삶을 멈추고 진리와 생명을 따르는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비난받던 삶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자기가 보았던 경험했던 그 복음을 기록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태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도 만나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변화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기독교 안에 수많은 성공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삶에서 부유한 삶으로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었노라 간증하는 많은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부유했는데 가난해졌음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오히려 자유로워졌음을 간증하는 그런 스토리는 없는지 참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있겠지만은 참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우리는 어떤 스토리를 꿈꾸고 있습니까? 혹 여전히 우리도 주님은 있지만 돈이라는 우상도 함께 섬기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가 바라는 스토리는 결국에는 부유해지는 결말의 스토리는 아닌지요? 마태의 간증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가난해졌지만, 가진 것을 버렸지만 오히려 더 겸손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더 삶이 은혜로워지고 열매 맺게 되어진 삶의 변화를, 자신이 만났던 그 주님에 대한 담대한 간증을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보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그런 간증이 진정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간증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도 또한 변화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죄성이 지독하다는 것도 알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믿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바꿔가실 것을 믿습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가 바뀌어가져 갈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세상 기준으로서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의 축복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날이 우리에게 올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간증이 우리에게서, 우리 안에서 저 세상을 향하여서 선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성공을 쫓던 이가 주님을 만나고 이젠 겸손하게 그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었음을 고백하며 자신이 본, 자신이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세상에 전하는 마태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은혜를 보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 만나기 전에 레위였음을, 세리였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음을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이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만난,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을 향하여 선포할 수 있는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전에 쫓던 것을 버려두고 이젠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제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